오늘은 gardening 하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여러분께 예쁜 화면 공유하려고 카메라를 들었어요. 슈가바인이 이제 많이 풍성해졌어요. 슈가바인 데리고 와서 하얀색 약간 아이보리빛 나는 밝은 토분에 심었는데요. 여기서 너무 잘 자라서 지금 햇빛이 비치니까 너무 예쁜데, 여기서 물을 주니까 아이보리색 토분에 이런 갈색 테두리에 링이 생겼어요. 근데 저는 이런 게 좀 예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하나하나 화분에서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고요. 새로 피어난 슈가바인은 연한 녹색이고요. 원래 있었던 아이는 좀 진한 녹색으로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처음에 데리고 와서 조금 통풍이 안 되는 데다가 놨더니 검은 점이 좀 생기더라고요. 이게 응애일까? 라고 생각하고 검은 점이 있는 잎들은 다 떼버렸는데, 그래서 처음에 좀 약간 엉성했었는데 이제 다 채워져서 음, 병충해도 거의 없어진 것 같고요. 완전 숱도 많이 잘 자라고 있어요. 아직까지 약간 까만 점들이 살짝살짝 보이기는 하는데 전혀 자라는데 문제없이 잘 크고 있고요. 매일매일 얘 보는 재미에 잘 gardening을 하고 있습니다. 슈가바인 너무 싸고 키우기 쉬우니까 키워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요즘 예쁜 아이가 스킨답서스 골드 퀸이에요. 골드마블이라고도 하고요. 네. 무늬가 약간 있는 노란 무늬가 있는 스킨답서스인데요. 얘 정말 작은 아이 사가지고 친구들한테 지금 두 명에게 나눠줬고, 이렇게 줄기에서 계속 이제 새로운 이파리가 나오고 있어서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애고요. 볼 때마다 이파리가 짱짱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화분이 지금 얘는 바닥에 구멍이 없는 화분이라서 실내에서 물 주는 것도 너무 편하고, 이런 구멍 없는 이케아 화분에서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어서 예쁜 아이로 다시 등극해서 여기 지금 포토존인데요. 포토존에다가 놔줬어요. <laughs> 한쪽 면으로 보여줘야지 또 그쪽 면으로 예쁘게 잘 자라더라고요. 얘는 엔조이 스킨답서스인데요. 얘는 어, 조인폴리아에서 그때 엄청 세일할 때 온라인으로 산 아이인데 그때랑 그렇게 크기가 <laughs> 차이가 별로 없어요. 엔조이 스킨답서스는 원래 이제 자라는 속도가 느리다고 하는데 좀 답답하네요. <laughs> 얘는 예전에 작년에 제가 이마트에서 지나가다가 세 개에 만 원인가 했었던 아이 중에 하나였던 아이비인데요. 하트 아이비라고도 하고 그냥 제일 흔한, 요즘에 초록색 제일 흔한 아이비인데요. 얘도 뭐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죠. 얘도 잘라서 친구들 여기저기 주고 그 부엌에도 갖다 놓고 얘도 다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잘라도 자라고 잘라도 자라고 계속 잘 자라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런 덩쿨성 식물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잘라서 친구들 주기에도 좋고 물꽂이 하기도 너무 좋고 그래서 덩쿨성 식물을 제일 많이 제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gardening하는 데는 덩쿨성 식물들 위주로 한번 찍어봤고요. 얘네들이 다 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생각보다 아이비 죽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보니까 너무 말리시더라고요. <laughs> 흙이 너무 바짝바짝 마르면은 죽더라고요. 그러니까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충분히 물을 주시고요. 햇빛 꼭 잘 들이는 곳에서 키워주세요.